최근 일본에서 한국의 K-방역의 실체를 밝히겠다며 한국 언론사를 들먹이며 한국을 절박한 열등 콤플렉스를 가진 나라라며 말도 안 되는 이른바 가짜뉴스를 일본 대형 언론사에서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일본의 코로나 확진자가 오만 명을 넘어가자 일본 정부가 비난을 피하기 위해 언론사를 통해 비난의 화살을 한국으로 돌리려는 목적으로 한국을 모욕하기 위해 쓴 기사인 걸로 보이는데요. 물론 일본의 언론사가 원하는 대로 한국 최악, 한국이 그렇지 뭐 기대도 안 했다 라는 댓글이 쭉 달려 비난의 화살이 한국으로 돌아가나 싶었으나 좋아요 일 위, 무려 만 이천 명이나 공감을 받은 일본의 깨어있는 시민이 댓글을 달자 흐름이 바뀌기 시작됐는데요. 도대체 어떤 기사이길래 화제가 됐는지 문제의 기사와 일본의 대단한 시민의 댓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좋지 않다 만 반복하는 한국인들, 절박한 열등 콤플렉스가 만들어낸 K-믿음. 코로나 감염 확산으로 한국 사망이 지속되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한국인들은 우리나라의 K-방역이 더 최고 라고 끊임없이 말하며 일본을 멸시하고 있다. 한국의 관찰자 스즈키는 한국의 절박한 열등 콤플렉스의 냄새를 맡는다. 한국에서는 일본을 새로운 단어로 경멸한다. 일본은 코로나 검사를 충분히 하지 않는다. 무증상 감염이 늘어나 집단 면역력이 발생하는 것도 이 때문이다 라며 말했다. 한국이 코로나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일본 유일의 집단 면역으로 감염자 수가 크게 줄었다는 게 지적이다. 한겨레 신문에 따르면 일본은 신종 코로나 대유행 초기에 한국처럼 철저한 유전자 증폭 검사를 하지 않았고 자연 면역을 가진 사람이 더 많았다. 이러한 상황에서 팔월 예방접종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사회 전반에 대한 저항을 증가시켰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연 면역론은 전혀 근거가 없다. 만약 그렇다면 예방접종 전에 일본에서 항체를 가진 사람들의 비율이 더 높을 텐데 어디에서 그런 자료가 없다. 애초에 일본은 한국처럼 철저한 피씨알 검사를 하지 않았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되었을 때 일본과 한국 모두 강력한 접촉만 행해진 것과 같은 정책을 취하고 있었고 한국은 정말 멋져 라며 세뇌했다. 한국은 코로나십구 초기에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삼월까지 네 번째 도시인 대구에 거대한 집회가 있기 때문에 대규모 조사를 실시했다. 사람들의 교통을 제한하고 대구를 차단하고 시내 질병 확산을 막기 위해 많은 검사만 했다. 하지만 당시의 검사 수는 이월 말에 하루 만 건 정도였다. 이 속도는 모든 한국인들을 검사하는데 십사 년이 걸릴 것이다.
한국인을 위험에 빠질 수 있게 하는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는 일본보다는 잘하고 있다 라는 선전으로 분노를 피했다. 일본에서도 티비에서 한국의 홍보를 당연하다는 듯이 받아들여 아베 총리가 졌다 라는 소음을 냈기 때문에 많은 일본인들도 한국의 검사 시스템이 일본보다 낫다 라고 믿었다. 한겨레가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나요? 문재인 정부에 대한 비판이 다시 한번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각한 환자들도 그들을 병원에 입원시킬 수 없고 의학적으로도 문제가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하루 백구 명, 처음으로 백 명. 문재인 정부가 자화자찬했다는 K-방역의 실체입니다. 보수신문은 요시히데 총리가 미국 정부에 접근해 화이자의 백신을 성공적으로 확보하고 감염자 수를 줄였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문재인 대통령은 백신 확보에 완전히 늦어 오래가지 못했던 아스트라제네카를 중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 노인들에게 주입해 현재의 재앙을 초래하면서 정치적 책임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비판을 피하려고 가장 좋은 방법인 대중의 눈을 예방접종으로 돌렸습니다. 한국의 언론사는 일본과 한국의 백신의 종류가 다르다고 언급했습니다. 다만 한일 청소년 간 예방접종률 차이 등 백신론에 한계가 있다라고 판단한 뒤에 자연면역론을 강조했습니다. 자연면역론을 내놓으면 일본의 검사수 부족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면 검사를 제대로 한 문재인 정부라고 선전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자연면역론이 성공한다면 오늘날 한국을 위기에 몰아넣은 것은 철저한 K-방역 때문이다. 방역의 역설이 되는 것이다. 뉴스가 중구난방하여 뭘 말하고 싶은지조차 모르겠지만 뉴스는 순식간에 화제에 올라 일본 네티즌이 한국 최악, 한국이 그렇지 뭐 기대도 안 했다 라는 댓글을 순식간에 장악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의 계략이란 걸 알아챈 한 깨어있는 시민이 댓글을 달자 순식간에 공감이 무려 만 이천 개를 넘어가며 베스트 댓글이 되었습니다. 유럽과 다른 주변 국가들은 정부에서 국민들을 브리핑하고 있는데 일본은 항상 불평과 비판을 한다. 일본보다 한국이 낫다. 아니면 내가 잘 모르는 세계가 있는 건가? 저는 여러분이 일본에 있는 일본인을 대변하는 사람들로서 진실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이 달리자 일본 네티즌들도 이건 아니다 라는 걸 알았는지 부끄러움을 깨닫고 이런 가짜뉴스 쓰지 마라 라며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언론은 더 많은 사람들이 가짜뉴스인 걸 알아차릴 수 있게 만들어준다. 대한민국에서는 유럽과 미국에서 한 방식을 더 발전시켜 감염자와 사망자 수가 줄어들고 의료 붕괴도 없지만 일본은 감염자와 사망자가 훨씬 많고 의료 붕괴도 되고 있다.
한미일 모두 의료 붕괴를 겪었지만 차이점은 한국은 의료 붕괴를 극복해냈고 일본은 더욱더 심해지고 있다는 것이다. 제가 코로나 참사로 알게 된 하나의 진실은 일본 언론은 쓰레기이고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이 공격적인 이유는 다른 나라로 분노의 화살이 돌아가길 원하는 것이다. 그냥 일본 정부가 잘못된 것. 완전 웃기는 글. 그래서 한국인이 지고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반면 일본이 한국에 지고 있다는 사실은 명백하다. 나는 가짜뉴스를 알아챌 수 있는 교육의 중요성을 느꼈다. 일본뿐만 아니라 대만, 홍콩, 마카오 등도 언론 통제를 하고 있다. 이들에게 코로나의 진실을 인터뷰하면 곧 누더기가 될 것이다. 깨어있는 분들 덕분에 이 세상이 더욱더 아름다워지는 것 같습니다.